오늘은 포핸드 횡서브를 넣을 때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. 첫 번째, 엄지, 검지 손가락을 이용한 주먹 그립 방법은 손목 사용에 유리하고 다양한 서비스가 가능하며, 단점으로는 라켓이 손에서 미끄러질 수 있고 손목이 과하게 흔들려 정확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중지 손가락을 검지 뒤에 잡아주면 임팩트 할 때 라켓이 덜 흔들려 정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중지 약지를 함께 이용하는 방법 역시 중지 손가락을 잡을 때보다 안정감이 높아지는 장점이 있으며, 포핸드 횡서브 연습할 때 세 가지 기본 그립을 잡고 연습해보고 나에게 맞는 그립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. 서비스 역시 많은 연습을 통해 좋은 서비스를 완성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탁구는 서비스가 좋은 사람이 굉장히 유리한 운동이라는 것을 많은 탁구 동호인이 알 거라 생각합니다. 초보자분께서는 이 점을 꼭 기억하여 탁구를 처음 배울 때부터 서비스 연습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포핸드 횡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